안녕, 루루체체티비의 루피나예요. 오늘은 라이브로 초성 퀴즈를 해볼 거예요. 초키. 이거 라이브 하는 척인 거 알죠? 자, 일단 주제는 과일로 하겠습니다. 과일. 민지님 안녕하세요. 제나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태희님 안녕하세요. 어, 소희님 안녕하세요. 지금 초성 퀴즈 하고 있는데 제일 쉬운 것부터 가시죠! 고고! 일단 주제는 과일이고요. 음, 일단 맨 처음에 제일 쉬운 거. 이거, 이거. 어! 태희님 정답! 와! 자. 키위. 자, 다음. 하나, 둘, 셋. 어! 민지님! 정답! 수박! 수박. 자, 다음은 좀 어려워요. 오메야. 하나, 둘, 셋. 자, 비읍시옷 이응. 여러분, 이거 어렵죠? 이거 못 맞추겠죠? 어! 어, 제나님! 오, 복숭아 맞습니다. 복숭아. 복숭아 정답! 복숭아. 제나님. 자, 다음은 진짜 어려운 거. <laughs> 자, 이거. <laughs> 이건 알겠는데 이건 모르겠다고요? <laughs> 이건 복숭아인데 이건 모르겠다요? 어, 이건 진짜 모르겠죠? 와우! 맞춘 사람이 있다니. 소희님! <laughs> 천도 복숭아 맞았습니다. 천도 복숭아 엄청 어려워. 천도 복숭아. 소희님. 자, 다음은, 자, 다음은 <laughs> 자, 이거 맞출 사람 없을 텐데. 어, 있다. 테이님, 테이님. 낑깡 맞았습니다. 낑깡. 이거 나도 처음에 몰랐는데. 낑깡. 테이님은 두 번이나 맞췄네요. 테이님, 축하드립니다. 자, 마지막은 이게 진짜 못 맞춘다.
짠. 디귿, 리을, 기역, 히읗, 리을, 치읓. 이건 무엇일까요? 이거는 일단 외국 과일이에요. 일단은 약간 핑크핑크한 느낌의 색깔이고요. 뾰족뾰족해요. <laughs> 이거 진짜 못 맞추겠죠? 그쵸? 이건 모르겠죠? 진짜 모르겠죠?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안녕!
아, 그리고 우리 루루체체 TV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세요. 그럼
안녕!